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호박밭에 왔습니다. 호박밭에 이제 호박을 심어 놨더만은 탄력이 팍 붙어 가지고 이제는 호박꽃이 피고, 어? 호박이 달릴 시기입니다. 지금부터. 예, 호박이 굉장히 많이 달릴 겁니다. 거름도 많이 했고, 그래서 호박은 그지야 애호박, 호박 이파리, 누룽디 이래 따먹잖아요. 지금 애호박이 막 달리고 이래야. 호박꽃이 굉장히 이쁩니다. 호박꽃이. 이거 한번 봐요. 호박꽃이 요렇게 이쁩니다. 밑에는 호박이 달렸습니다. <laughs> 어, 어, 내 호박 아니다. 호박꽃이 아니다. 내. 야, 야, 내한테 오가 그러면 어떡해. 호박이 달렸습니다. 지금 여기도 달렸고, 호박이 지금부터 이제 달리면 잘 달립니다. 많이 달리고 그러면 호박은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그죠? 잎도 먹고 <laughs> 잎도 따먹고 애호박도 따먹고, 또 나중에 가을 되면 누런 호박 있지. 누런 호박, 누렁디 그러지. 그래서 호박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장마철에 비가 한번 오면 그질로는 하루에 막 한 뼘씩 자라요. 한 뼘씩. 호박꽃이 이렇게 이쁜데 누가 호박꽃을 못생겼다 그랬지. 이거 지금 벌이오가 수정하고 있습니다. 벌이. 벌이 수정하고. 오, 그래 그래. 야, 너가 마음에 든다. 야, 딱 수정. 오, 야, 그래 가고 니 꿀 만들라 그러지. 어, 니도 온나? 그래. 야, 호박꽃이 요래 예쁩니다. 요렇게. 어, 그래. 원래는 호박을 좀 제가 좀 신경 씁니다. 풀도 올라오면 작고, 원래 그 좀 작게 심기니까 정성이 많이 가네요. 그 몇 해 전에는 호박을 많이 심어 가지고 뭐 한 차석 따보기도 하고 그랬는데, 아, 이 호박 많이 달리네. 이제 막 군데군데 막 달리네. 지금부터 탄력이 완전 붙었어. 호박이 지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호박이 많이 달립니다, 지금. 여기는 뚝방 밑이 돼가 텃밭치고는 그런 대로 좋은 데입니다. 아, 호박 많이 달린다. 아, 호박이 요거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 이제 한 십 일만 있으면 그절로 이제 수확이 됩니다. 그지야? 집에 먹을 거는 됩니다. 거름을 더 줘야 되나? <laughs> 저 뒤에 있는 저거는 부추입니다. 부추. 부추. <laughs> 근데 호박을 누가 못생겼다 그랬는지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요. 나는 호박이 뭐 잘생겼던데 도대체. <laughs> 누가 호박이 못생겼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. 이 호박밭에 풀이 이래 또, 저, 어, 저 또 달렸네. 여기 한번 봐요, 호박. 어. 야. 그런데 요 풀들이 요거 딱 놔두면 호박밭을 덮어버립니다. 덮어버리. 그 풀이 호박밭을 덮어버리면 키가 크잖아, 그지야? 그러면 호박은 덩굴식물이고, 그러니까 요것들이 딱 올라와가지고 덮어보면 호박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뜯어줘야 돼, 요렇게. 아, 요도 호박 달렸네. 야, 요렇게. 좀 있으면 호박 수확할 때 돼. 수확해가지고 또 먹으면 되겠다. 이 자꾸 이렇게 뜯어줘야 돼.
사람 손질이 가면 사람 손한테 이기는 건 없어요. 사람 손한테는. 이렇게 뜯어줘야 돼. 이렇게. 요것도 넝쿨식물, 요것도 넝쿨식물. 넝쿨식물. 그 넝쿨식물끼리 싸우면 호박이 이기겠지, 그지? 그런데 일반 자풀은 키가 크기 때문에 호박을 덮어버립니다. 그래서 시간이 있을 때마다 짬짬이 짬짬이 이렇게 뜯어줘야 돼. 그래야 호박이 잘 큽니다. 아, 전부 호박 많이 달렸다. 호박이 많이 달렸어. <laughs> 아하하하하. 아하하하. 많이 달렸습니다. <laughs> 저 옆에 저거는 뚝방, 뚝방. 나의 뚝방. 뚝에 가갖고 한 번씩 또 운동하고 그럽니다. <laughs> 호박이 몇 포기고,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네 포기, 다섯, 여섯 포기. <laughs> 아, 아, 웃으면 복이 와요, 그지요? 웃으면 복이 와요.
저는 하루에 두 시간 웃고 두 시간 운동하고, 그죠? 그러니까 그 얼마나 좋습니까? 두 시간 웃을 수 있고 두 시간 운동할 수 있으면 최고의 그 만병통치약입니다. 만병통치약. 만병통치약은 그 그제 약을 먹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.